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, 에고와 참나의 진정한 자리 찾기. 우리에게 불리한 사건이 발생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반응합니다. 이 반응에 있어서 감정과 생각은 분리될 수 없으며 이를 1차 반응이라 부릅니다. 1차 반응은 매우 빠르게 일어나며 곧이어 2차 반응이 뒤따릅니다. 예를 들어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났다면 1차 반응, 우리는 종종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비난하거나 자책하는 방식으로 대응합니다. 2차 반응입니다. 1차 반응을 통해 맞는 1차 화살은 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반응이 너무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2차 반응을 통해 맞는 2차 화살, 즉 그 뒤에 따라오는 불필요한 자책과 비난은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감정이 발생한 이후 시간이 조금 지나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차분히 관찰할 여유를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옳고 그름의 판단을 떠나 단순히 관찰하는 태도입니다. 엄밀히 말해 판단을 멈추는 것 자체가 관찰의 시작입니다. 물론 판단을 멈추는 과정에서는 판단을 방해하는 생각들이 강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이때 판단을 멈추고 사실에 기반으로만 생각을 하세요. 생각하고 또 생각하세요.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판단 중지에 관찰할 수 있는 진정한 나의 내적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사실 관찰하는 나는 언제나 존재해 왔습니다. 단지 내가 하는 것은 나의 의식을 이 관찰하는 나에 집중하는 것뿐입니다. 일상 속에서 억지로 감정을 관찰해 감정 정화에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. 삶 속에서는 자연스럽게 사건이 일어나고 그에 따라 감정의 파동도 일어나기 마련입니다. 그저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를 통해 내면 정화 작업을 하면 됩니다. 내면의 정화란 특정한 느낌이나 생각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. 깨어서 관찰하는 나가 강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. 더 깊은 정화를 원하시나요? 기쁨을 추구하거나 반대로 고통이나 답답함을 멈추려 하거나 심지어 영적인 것을 탐구하려는 시도조차도 그저 깨어서 지켜보세요. 깨어있는 상태에서 모든 것을 관찰하며 그 자리에 내 생각을 고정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그렇게 하면 모든 감정의 근원, 즉 에고가 점차 원래 제자리를 찾게 되고 고통과 기쁨에 휘둘리지 않게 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게 됩니다.